빛고을 광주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2018년 11월 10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자정까지 무려 15시간 동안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내용을 쉼없이 증거하는 전도특별방송이 진행됐습니다. 광주극동방송 전 직원들이 간절한 눈물로 하나님께서 예비한 영혼들이 돌아오길 기도하는 가운데 첫 프로그램이 시작됐습니다.
처음 들었어요.
아, 지금 처음 들으신 진짜.
야, 박수 한번, 일단 박수를 한번 치고 들어가야 돼. 박수 칩시다.
네,
하나님의 인도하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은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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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어머님께서 영접 기도까지 하셨어요. 소감이 어떠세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론과 훌처럼 생방송이 진행되는 시간 내내 중보기도 회원 60여 명이 쉼없이 기도하며 이 영적 전투를 힘써 도왔습니다.
이 구원의 선물을 받기 원하시죠?
네, 할렐루야.
예. 그러면은요, 이 시간 저를 따라서 같이 한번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제 안에 오시옵소서.
제 안에 오시옵소서.
저를 천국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천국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안 믿는 사람들은 두려워해요.
네.
그런데 예수님만 들어가시면은 아무리 시커하고 아무리 힘든 얼굴들도 예수님이 딱 들어가시면 펴져요.
네. 네. 이날 영접 기도를 따라한 말기 간암 환자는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됐고 일주일 후 평안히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또 같은 시간 전도폭발대원 40여 명은 방송을 듣고 문자를 남긴 청취자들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복음을 자세히 설명해주고 영접 기도까지 인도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영생을 선물로 주시고자 하십니다.
예수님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분이 오시면 우리 삶에 생명의 징조가 나타나고 회복이 일어납니다.
아멘.
이게 바로 축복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을 지금 영접하십시오.
효진아, 사랑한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라. 강하고 담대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겠다.
이날 방송을 듣고 영접 기도를 따라했거나 예수님에 대해 관심이 생겼다고 방송사로 들어온 문자는 총 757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방송 이후 보름간 방송사와 전도폭발팀이 전화를 걸어 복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분이 734명이었고, 충분한 구원 상담 후에 예수님을 영접하겠다고 결단하고 영접 기도까지 고백한 분은 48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광주극동방송 전도특별방송을 통해 잃어버렸던 신앙을 44년 만에 회복하신 분, 3대째 교회 생활을 하고 있지만 이제서야 자신의 구원을 확신하게 됐다는 사연, 우연히 라디오에서 나오는 영접기도를 따라하라고 해서 무심결에 따라했는데 갑자기 눈물이 쏟아져 차를 세우고 문자를 보냈다는 분 등 수많은 기적의 소식들이 들려왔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